탈래?
나 왜 손이 벗었어?
난 너에게 좋은 사람
Hi.
오, 나 공사십육 방
아냐.
아직 안 켜졌다.
들어왔어.
반갑다, 반갑다.
나쁜 남자야.
사십육 분 공개 예정. 사십육 분.
나쁜 남자야.
어.
야,
Yes, yes,
Yes,
켰습니다.
yes.
What's up, everybody?
yes.
What's up?
What's up?
This is the new six, man. Come on, come on,
Yes, 일단 더뉴식스 단체 라이브.
네, 오랜만에 하죠?
반갑습니다.
Yes. 반갑습니다.
This is
come on.
안녕.
thirty-six.
아, 나 댓글이 안 보이나? 저 제 핸드폰으로 댓글 볼게요.
The New Things 보고 왔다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 축하.
네, 핸드폰이요.
Yes.
뭐야, 다 같이 그냥 와봤어요.
나 댓글 핸드폰으로 봐야겠다.
다 같이.
그래요.
아, 여기 여기서 이제 다 나오고 있네요.
그럼 저 이걸로 볼게요.
네,
그래요.
보시면 예.
여러분, The New Things 칠 화가 방금 여덟 시에 공개됐습니다. 다들 어, 시청하지 않으신 분은 이 라이브 끝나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지금 보고 오신 분들은 잘했다고 칭찬 스티커 드리진 않고 적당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뭐야?
지금 다들 아직도 레드 머리를 추, 추리를 하고 계시네 또.
다들 다들 어, 산업 스파이를 추리해야 되는데 아무도
매추리. 어, 어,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걸 추리하시네.
산업 스파이 추리할 생각을 안 하시고 지금 누가 빨간 머리냐 지금 이 얘기만 하고 계세요. 그게 만약에 씨지라면?
토끼 캐릭 충격이래요.
왜 토끼 귀여웠는데?
아니, 겨울에 왜 자꾸 오리 오리 헤드락
그냥 나 예상 못했어.
뭐가?
하지 말래.
토끼 키링 그렇게 작을 줄 몰랐어 난.
달고 다니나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쨌든 어
달고 다닌다는데?
타고 다녀?
가지고 다닌대.
응, 달고. 어, 버렸대요.
안 달고 다녀?
아, 나 가방 가방 바꿨다.
버리는 것 같은 표정.
가방 바꿔가지고.
다른 가방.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맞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리뷰를 좀 할 겁니다.
리뷰.
네, 저희 칠 화의
리뷰.
프리뷰 리뷰.
리뷰를 좀 할 건데
실화 리뷰.
아, 너무 웃기더라고.
비하인드 스토리.
편집도 그렇고 여러분 다들 산업 스파이가 아주 누군지 궁금하실 거예요.
네, 여러분 이게 어, The New Things 첫 자컨 스파이 촬영일지 모르셨죠?
음.
네, 사실 이번이 The New Things 처음으로 스파이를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죠, 맞죠.
근데 아직까지는 산업 스파이나 뭐 시민, 아, 뭐 일반 회사원이 다 공개가 안 돼가지고 저희가 이게 표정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네, 네,
다음 화가 또 이제 재미없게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맞죠,
그죠?
네.
맞죠.
제가 볼 때는 제작진분들이 조금 다음 화를 위해서 이번에는 공개도 늦게 하고 조금 숨기신 것 같아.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많이 숨기신 것
음.
아마 다음 화부터 이제 태훈이 형의 이제 똥촉이 그냥 막 왔다 갔다 할 텐데
같더라고요.
맞죠, 맞죠.
아, 이제 안 그래도 아까 보는데 아니 나 얼마나 멍청하게 나올지 너무 불안한 거야.
기대가 됩니다. 그 촬영 때 진짜 레전드였거든.
맞아.
맞죠, 맞죠.
<laughs> 진짜 레전드였어.
아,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저는 촬영 전부터 상어 스파이 너무 하고 싶다.
어.
나 좀 시켜달라 <laughs> 했는데 결국 결국 안 된 거예요.
형, 형, 형이 됐으면은 바로 들키지.
그래서 어, 얘기해. 결국 결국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현장에서 딱 보자마자 이제 그 스태프분들께 오케이. 속으로 이제 다짐했지. 오케이. 내가 이 판 빌런 짓 한다. 딱 하고 <laughs> 이제 네.
서운해서 섭섭해가지고.
어, 서운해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딱 저는 그런 역 캐릭터를 잡으러 간 거죠.
네, 저희가 사실 저희도 이제 누가 어, 어떤 기준으로 산업 스파이를 결정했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어, 거기 제작진분들과 이제 저희 회사분들이 정해서 이 친구들이 했으면 좋겠다 라고
음, 맞아요.
네.
음,
생각해서 골랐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뭐 근데 어떻게 끝난 시점으로 봤을 때는 뭐 재밌었다.
음, 어, 잘 그랬던 것 같아.
네, 나름. 음, 태훈이 형을 안 시킨 게 내가 볼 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막 난리가 났었기 때문에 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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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죠, 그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잘 뽑으신 것 같아요.
네, 잘 뽑았어요.
예. 누군지 모르지만
네.
누군지 한번 맞춰보라고 할까?
누군지 한번 그냥 감으로 한번 댓글
그냥 예, 예상?
예상?
달아보실래요?
좋네. 면봉이 오늘 세 명이네 라고 하시는데.
하얀, 하얀 모자.
근데 이번에 지금 칠 화에서는 거의 아예 예측을 못하게 나오긴 했어.
네, 명
음, 맞아.
누가 산업 스파인지.
거의
대충 못하지.
칠월은 보기 어려울 것 같아.
음.
음. 그냥 뭔가 감이 그냥 땡스의 감으로 한번 아 누가 산업 스파일 것 같다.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딱 두 명을 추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쵸, 칠 화만 봐서는 잘 모르죠. 맞아요.
음,
아니, 스파이.
다들 지금
스파인 거로.
희가 많네.
다들 지금 헤어 컬러를 지금 <laughs> 다들 어, 그, 그러니까 지금
헤어 컬러를 누가 빨간 머리를 찾으시는 건지 산업 스파이를 찾는 건지 모르겠어 이게.
음. 오.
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의 관심사가 거기가 아니라는 거 알, 알았어요.
어, 알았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리뷰 끝났어.
네, 끝났네요.
일 분의 일만 하게
여러분들 생각보다
아,
그
지금 더니 띵스가 큰 관심사가 아니라는 거 알았어.
아,
그 빨간 머리가 누군지가 제일 궁금하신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아니 진짜로.
거야. 다들 그럼 시원하게 모자 벗어볼까요?
음, 어.
왜 제가 빨간 머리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아니 그
이게 가발일 거라고 누가?
가발에 거에서 스프레이 뿌린 걸 수도 있잖아.
현수 형 그런 의미에서 가발 한번 벗어보자.
으쌰.
다른 걸 벗었다.
<laughs> 다른 걸 벗었다.
다른 걸 벗었다.
현수 가발 벗어보라는데?
네?
오.
아.
너 머리가 가발 같긴 해.
<laughs> 그런가요? 너무 바삭하게,
아 진짜, 아 진짜
여기서 이렇게 보면 좀,
머리 너무 바삭하게 튀긴 건가?
있는 집 있는 말이야, 있는 말이야.
이렇게 보면 좀 그래 보여.
어, 그러니까 아, 머리 좀 바삭하게 튀겨서 그런가?
어.
살짝 오늘 바삭바삭한데?
현수 빨모 다들 김. 충격 싫어.
인정.
아, 네, 진짜 저희 찍으면서 너무 재밌었는데 이번 화를 가장 기대했었는데, 네.
다음 화에 좀 더 힘을 주셨다.
음.
아, 근데 이번에 약간 좀 처음 시작이 웃기지 않았어요?
엔딩에
칠 편? 그 등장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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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제
아, 좀 어이가 없다.
아 맞지 맞지.
몬스터 주식회사가 엄청 빵빵 터뜨리지 않았나.
아, 그 종이장
아,
아, 예, 예, 예.
날아다니면서 휘잉 했던 그 장면.
그렇죠. 뭐, 그렇죠.
반응.
아니 나는 재밌었어.
참 뭘 해줄까?
아니 나는 재밌었어. 난, 난 현수 형 개그 좋아해.
그지?
그 가끔씩 그 뻘하게 웃긴 거 있잖아.
그지, 그지.
나 약간 아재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현수가 제일 웃김 나오잖아.
Yes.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러네.
아, 그러네? 안 믿었던 소리네?
어. <laughs> 아니, 아직 안 보셨대.
보세요 빨리.
아.
보고 오세요, 빨리.
네.
준혁이 파란머리 백 퍼센트 별 하나.
요.
이건 무슨 반응이야? <laughs> 오, 오케이.
뉴. 음, 오케이.
대훈이가 파란머리일 거야.
태훈이가 파란머리 어.
아,
오케이, go ahead, go ahead.
오케이 오케이 그,
아, 너무 웃기다. 아, 근데 여러분 저희 더뉴싱 더뉴띵스 리뷰를 <laughs> 해야 되는데 지금 머리 컬러로 지금.
아니 아무도 거기에 관심이 지금 가서 그냥
그니까.
아니, 우린 노력했어.
보고 보고 음 이럴 것 같아서.
우린 노력했어 리뷰하려고.
어. 너무 큰 게 있었어 지금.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너무 큰 관심사가 있어가지고.
왜냐면 소통을 해야 되는데 서로 말하는 게 달라. 우리는 리뷰하는데 여기서는 다른 거 말하고 있어.
아, 근데 사실 더뉴띵스 찍으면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보면서 제, 그때 계속 막 생각나고 그러더라고.
네.
아, 이 편 너무 재밌었어.
네.
뭔가 이거 이 편 찍을 때 뭔가 우리가 막 대기실 가서도 계속 서로 서로 추리하고 막
아, 맞아.
맞아.
진짜
너냐?
어.
비하인드에서 계속 막
맞아. 카메라가 꺼진 상태에서도 계속 막 이제 대기실에서도 막
맞아. 거의 뒤에서 모종의 거래가 계속 있었어.
음, 추리하고 막.
이상한 것 같은데.
쟤를 쟤를 보내자, 쟤를
어.
맞아,
죽이자 이러고
아 그리고 그 이제 한자 뽑으실 때 스파이가 누군지
맞아. 네.
음.
그 원래 저희 보면 안 되는데 모니터 룸 가가지고 몰래 보고 있고 입 모양 읽고 있고 저, 저 스파이라 그러는 것 같은데?
<laughs> 다들 보고 있어. 그래서 야 저거 맞네 지금 산업 스파이라 그랬지 막 이러고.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맞아. 재밌었지.
그러다 쫓겨났고.
아, 너무 너무 웃겼어.
네. 아 보시면 안 돼요.
아니, 내가 나 스파이 안 시켜줬잖아.
나가세요. 음.
딱 그거 스파이 뭐야 시민입니다 딱 보고 나서 바로 이제 그 모니터룸 가서 그 <laughs> 스태프분들께 갔거든. 가서 이제 딱 쳐다보고 저 왜 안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눈을 피해. <laughs> 눈을 피하면서 그러더라고.
도저히 시킬 수가 없었어.
어, 아, 근데 내가 안 한 게 전 훨씬 나았다고 봐요.
우리가 돈을 많이 써거든. <laughs> 재밌었지.
네.
나 오히려 재밌었어 그래서.
맞아.
진짜.
나는 어 아니야. 어 방금 스포할 뻔했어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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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안 돼, 스포 안 돼요.
어 이거 이거 스포하면 안 돼. 스포하면 안 돼. 아 이거 스포 안 해야 되는데.
자, 김치냉면 씨.
김치냉면?
아, 나 그거 보고 진짜 바본 줄 알았다.
근데 솔직히 저희는 김치냉장고를 안 쓴 지 몇 년 됐어요.
아, 김치냉면.
그건 맞아. 우리가 김치냉장고 쓸 일이 없지.
그래서
그치, 안 쓰는데 근데
그지?
알 수는 있잖아.
적어도 근데 네 번째 사람이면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뒤에 사람이 있는데 냉면 하면 끝나지 않을까라는 걸 생각을
아 김치가 음식이잖아. 그래서 난 분명히 막 음식 같은 건 줄 알았어.
아, 그리고 내가 그 분명 가전제품이라고 했는데.
근데 그 앞에 설명에서 어 가전제품이 뭐야?
집중을 안 한 거야.
<laughs> 아니, 가전제품이라고.
아 집중은 했는데 김치랑 아 그치.
가전제품.
그래, 김치냉면이 있어?
몰라?
뭐 냉면 김치 원래 김치 냉면 아니야?
있지 않을까?
김치냉면은 아니야. 그건 모르겠는데.
있겠지.
그렇지.
그냥 어딘가 있을 거야.
음. 이, 이 말을 짚었.
Music boom boom bass boom boom.
Music
내 music
그거
boom boom bass boom boom?
베이스.
좋아하더라.
어 music boom boom
아,
팬분들 그거
bass boom
저번 저번
좋아하시더라고.
boom.
저번부터 자꾸 약간 레전드 어록을 쓰고 계신데.
그 Auto-Tune.
빨리 퇴근하고 싶었던 거임.
어 Auto-Tune.
그것도 있잖아. 엘에이비.
아, 엘에이비 맞아.
아 근데
엘에이비.
Music boom boom
그거는 솔직히 쉬웠지 않아?
잘했어.
아니 그 엘에이만 없으면.
bass boom boom.
엘에이 바이브잖아 그거.
아, 뭔가 엘에이비. 아, 근데 그거 좀 어렵긴 했어. 맞아. 뭔가 좀 헷갈리는 거였어.
맞아, 맞아.
갑자기 이거 빨리 아이스 브레이킹 누가 해봐.
아니 근데 우리 얘기하는 주제가 서로 달라서 나 몇 번 시도했거든.
네, 나, 나 거기서 봐.
음.
어.
<laughs> 근데 넘어가지 않네.
Music boom boom bass boom boom.
어, 상영에 스포해줘라는 말이 있는데요.
상영이요?
어.
어.
스포랄 게
오, 제가
자, 상영회
있나?
스포?
스포 한번 해보시죠.
그래, 그치. 이번에 메가박스에서,
성수에서 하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메가박스에서 이제 상영회를 처음, 처음이야. 이렇게 상영회를 하게 될지 몰랐는데.
아, 그죠.
그러니까 처음이야, 완전 처음이지.
처음이죠. 처음.
어, 되게 재미, 백 분, 백 분과 함께 상영회 하는데,
음.
맞아요.
여러분 뭐 당연히 저희가 가고요.
네.
가죠 저희는.
음,
네. 저희는 가죠.
가요.
네.
백이십 분
음.
네.
네, 아, 백이십, 아, 백이십 분이 오,
백이십.
아, 네, 저희가 가고요.
네, 이제 백이십 분이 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안 씁니다.
네. 안 쓴다고요?
그렇죠.
앉아요.
아, 안 쓴다.
앉아서 이제 같이
앉아서 같이 보지, 우리, 아니, 우리가 상영을 같이 보지, 상영을
네, 앉아서 보고요.
네, 선공개로 먼저 볼 겁니다.
Yes.
네, 그리고 또 이제 메가박스니까 기프트 카드나 이런 거 카- 바코드 가져오시면은 저희가 또 드리니까.
그리고, 그리고 뭐,
음흠.
네.
네?
네?
농담이고요. <laughs> 그냥 팝콘 드립니다, 저희가.
<laughs>
네, 그냥 팝콘 더 드릴 거예요 저희가.
네, 저 팝콘도 드릴
네.
그러니까 그날 식사하고 오지 마세요.
거고.
저희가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제 밥차는 없는데.
식사까지 챙겨드려요?
<laughs> 밥차는 없어요, 밥차.
밥찬 없어요.
에이, 팝, 팝콘이 곧 밥.
팝콘으로 밥.
어, 팝콘이 곧 밥.
네, 팝, 팝콘을 저희가
팝콘이 밥이야?
<laughs> 밥 필수.
팝콘이 밥이야.
팝콘이 밥이야?
탄수화물, 탄수화물.
드레스 코드 없고요.
드레스 코드요?
팝콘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드레스 코드 공룡 옷이요.
아,
공룡 옷.
공룡옷이요.
예, 아, 상어 잠옷, 상어 잠옷 같은 거.
공룡 옷 입고.
<laughs>
야, 여기서 정해, 여기서.
풍선 풍선 바람 넣는 거 있잖아.
어, 야, 여기서 정해.
아, 정하면 그렇게 입고 올 거, 올 건가?
아, 어,
입고 올 건가?
정하면 그렇게 입고 올 거예요?
진짜?
하, 해도 되지.
그러면 그래, 아니,
어, 그래요, 좋아요.
해서
전
그렇지 뭐 너무 안, 어, 아, 말도 안 되는 거만 아니면
공지로 올릴 수 있나요? 오, 가능해.
아, 근데 저, 저 하나 약간 추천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그렇지 가능하지.
컬러, 컬러만 맞추면.
뭐죠?
아, 뭐 우리 땡스들 약간 너무 천사 같으니까 천사 날개 달기.
오!
음,
넉백하다.
그지?
야, 형, 그럼 천사 날개단 백이십 분이 이제 메가박스 들어오면, 오,
어.
내가, 내가 쿠팡에 파는지 잠깐 찾아볼게.
이게 어.
이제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야?
아니, 오시긴 하겠지.
<laughs> 진짜로.
오시긴 하겠지.
아니.
어, 반응 반응 왜 점점점이 계속 나오지?
잠깐만요.
어, 날개요? 아니요.
근데 그거는 좀 위험할 수 있는 게 옆, 옆에 분이랑 그러면 계속 부딪히지 않을까?
응.
이- 이제 천사들끼리 싸우는 거지.
아,
아,
어,
아.
야, 좀
어,
예리, 예리한데?
비싸 근데.
아, 비싸지.
아, 안 되겠다.
어.
좀 만 원 넘는다.
아니 그리고 그 상영관에서 저희가 어쨌든 선공개를 하는 거다 보니까 그 영상이 유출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상영관
네,
아, 맞죠.
안에서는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은 안 됩니다.
네.
맞죠, 맞죠.
네. 대신 밖에서 가는 거예요.
촬영장 안에서는 안 되는 걸로.
네, 촬영장 안에서는 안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영화관 밖에는 이제 뭐 포토부스나 뭐 이런 뭐 저희들의 사진이 많이 붙어 있으니까 그런 데선 자유롭게 어, 얼마든지 촬영하셔도 됩니다.
네, 그런 게 있어요. 네, 얼마든지.
예. 단 이제 상영관 안에서만 예, 우리 에티켓, 그 영화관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네.
음.
맞아요. 영화관 에티켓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Yes, yes.
음.
네.
그래서 뭐야, 드레스 코드는
아, 드레스 코드?
드레스 코드?
말이죠. 제가 천사 날개를 봤는데 만 원이 넘네요. 안 될 것 같아요.
아우, 비싸네.
아니요, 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는데 반티조아 같은 데서 그냥 더 뉴 씨엑스라고 만.
아, 반티는 그거는 그 진짜 진짜 경쟁만들 아무도 안 올 수도 있어요.
어, 어, 오케이, 쏘리.
<laughs> 진짜 안 올 수도 있어. 음, 그냥 색깔을 뭐,
네네네.
뭐, 뭐 반티조아 같은 데서
뭐 우리가
색깔.
뭐 손오공 옷
네.
아
그래, 우리 그때 우리 팬미팅 때도 그랬잖아. 색깔 하나 정해서 그냥.
핑크색.
분홍색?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그 분홍색도 별로라고 하는 땡스도 많아. <laughs> 많았어.
근데
너무 솔직해도 안 돼.
아무래도 각자의 퍼스널 컬러가
아 그래? 아
그치,
있으니까
그러니까.
각자 좋아하는 색이 있고
아 그래.
분홍색 옷 없다고 하신 분들
그러니까.
그럼
그냥 자유롭게
많았어요.
약간
입자.
그냥 그냥 자유롭게
무난하게,
그냥 입고 싶은 거
입자. 예.
그래, 그래, 자유롭게
입고.
알아서 입고 와.
입자.
예.
자율이 좋아요.
<laughs>
예.
우리 자유로, 우리 자유로운 팀이잖아.
네, 자율이 좋아요, 자율이.
미안해요, 드레스 코드 취소할게요. <laughs> 자유롭게 입고 오세요.
자, 이거는 없던 걸로.
어, 자유롭게 입고 오세요.
그래, 없던 걸로.
개성을 살려서.
그리고 모집이 언제 시작된다고 했죠?
모집이요?
네.
내일.
네, 정말.
맞습니다.
내일 몇 시?
정확히 내일 토요일에 세 시.
네.
네,
Yes.
음.
오후 세 시에 어, 시작하고요. 여러분 가능한 빨리, 가능한 따라해봐요.
네. 네.
가능한.
가능한.
빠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가능한 빨리.
가능한 빨리.
예.
오, 네, 많이 많이 오시면 좋잖아요.
너무 티 같은 거.
경준아, 우리 다 있겠다.
오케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 머리 털이 하나 있는데 검해졌어요.
그거 빠진 빠진 거야 아니면?
<laughs> 폰 만져가지고.
손, 손때 타가지고 검해졌어. 하얀 애가.
아야, 왜 그래 내 머리한테.
아우, 더러워라.
아니야, 이거 나만 만든 거 아니야, 이거.
형이 제일 많이 했어.
맞긴 해.
맞긴 하지.
네, 가능한, 가능한.
네, 가능한 빨리 하세요.
Yes.
음, 좋습니다. 예.
네. 그리고 뭐, 그리고 뭐, 뭐, 그쵸.
어, 또 뭐, 뭐, 아, 그리고 그 저희가 뭐 또 이벤트랑 선물 같은 것도 준비를 했다고.
네, 이벤트. 음, 네.
에?
아니, 그러니까 상영회 때.
음, 네.
아,
상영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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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아,
상영회 때.
그죠. 어, 실수한 줄 알았어.
아, 뭔가 했네. 아, 뭔가 했네.
앞에, 앞에 어디서를 붙여줘.
상영회 때. 아, 오케이.
그냥 뭐가 뭔지
<laughs> 주어, 주어스,
미안.
모르니까.
미안, 미안.
주어스.
상영회 때 또 선물 같은 걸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네네네네.
예.
화이팅 하세요.
좋습니다,
고마워요.
네.
좋습니다.
어.
음.
네, 끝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공식적으로 땡스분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만나는 자리니까
네.
미안.
어, 예, bless you 하시고, 네, 저희가 가능한 많은 분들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오신 만큼 가까이서 만나뵐 수 있도록 가능한 빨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가능한 빨리 하게
음.
보고 싶은 만큼 빠르게.
가능한. 예.
네, 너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그거 하세요, 여러분. 요즘에 그 뭐야, 그 릴스에서 유행하던데 그 전동 마사지기 있잖아요. 이렇게 손- 손가락에 해서 이렇게.
네. 드르르 이거?
아, 그럼
아,
그거 계속 이거 계속 하는 거.
그럼 어 어.
드르르.
그것도 있어? 입술로 하는 거.
그 뭐. 아, 진짜?
음.
<laughs> 그런
내 친구들은 수강 신청 그렇게 했더라 하더라고.
어.
<laughs> 이렇게 전동 마사지기를.
어, 갑자기 근데 생각난 건데 그러고 보니까 내가 그러면 공식적으로 땡스들을 만나는 게 엄청 오랜만이긴 하네요. 그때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어, 상영회 때고
되지?
어.
음.
거의
Good.
그렇네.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면.
그치.
난 어.
밥 사.
밥 사?
그 둘이 한 번도 못 만났나? 그 공식적. 아, 맞네.
그쵸.
어, 그러고 공식적이진 않았지.
공식적으로 땡스들.
그치.
음.
밥 사.
형이? 준혁이 형이?
그래, 밥 사라.
<laughs>
그래.
좋다.
뭐 쓸만하지.
어?
그러니까
어, 오케이. 한번 해볼게. 오케이.
한번 해볼게.
저, 저 준혁이 처음 봐요.
너 말 지켜야 돼.
이러면서. <laughs> 준혁이, 준혁이 처음 봐요.
지금 처음 봐요. 그러네. 처음 첫, 첫 만남이다가 있네.
전 처음이죠. 아, 그리고 여러분 이제 저희가 어, 더 뉴 띵스 이제 작품이 나왔는데 오늘 칠 화가 칠 화가 나왔죠? 예, 어, 유튜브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어, 저는 보거든요.
음.
재밌어서 <laughs> 이렇게 보거든요.
아, 나 다 봤어.
예, 저도 봐요.
저도 봐요.
은근.
다 봐.
저도 봐요.
은근 댓글 보는 게 재밌어요, 여러분. 그래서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좋아요 같은 것도 눌러주시고 정말 베스트는 이제 구독,
<laughs> Like and subscribe.
그쵸.
Yes.
구독, 좋아요,
구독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 약간 조태 조태꾸알.
<laughs> 솔직히.
네.
어.
아, 근데 구독하면 알림 설정이 되지 않? 아, 아닌가?
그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설정할 수 있는데 구독만
아,
나는 나는 꺼놔.
해주셔도,
아 진짜?
어.
네.
그냥 구독만 해주세요.
네, 구독만 해주셔도.
아니?
아니, 알림 설정도 해야지.
아니야?
오케이.
아, 오케이.
땡스라면 해야 돼.
그래, 오케이.
선택지는 없어. 땡스가 된다면.
네.
그리고 그 있잖아요.
<laughs>
저희가 그 인스타에 이제 그 올렸잖아요.
Oh, yes.
음.
그 약간 좀 무물처럼.
아, yes, yes, yes.
사실 저희가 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시작하자라고만 하고 무모를
음.
네.
시작했는데 사실 저도 그런 컨셉으로 하게 될 줄 몰랐거든요.
네.
근데 옆에서 현수 형이 계속 뭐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네, 시작을 제가 끊었습니다.
재밌어, 재밌어 보이네 해가지고 저도 그냥 그렇게 갔습니다. 저도 그냥 오랑우탄, 아, 침팬지 하나 올렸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들 그렇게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갑자기 이렇게 찍기 시작해서 이러고
네. 앞으로 뭐 앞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맞아요. 앞으로도
재밌게 할 것 같습니다.
에, 재밌지. 우리 약간
재밌는 그런 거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소통.
저희가 그런 걸로 소통하려고 합니다.
네. 너무 좋아요.
이제 네.
기발할수록 좋습니다.
아, 형 불타는 게 너무 웃기대.
나 막 불타는 걸 찍었거든.
아, 그건 진짜 뻔하게 웃기긴 하더라.
<laughs> 불타는 걸 찍었어.
<laughs> 그걸 셀카로 찍어 올린 게.
아니 되게 그리고 필터가 많이 생긴지 몰랐어. 그렇게 필터가 엄청
맞아.
아니, 내가 원래 하려던 게 있었는데 그 너가 미리 했, 이미 했다 하더라고.
많더라고.
응.
근데 사실 불도 예, 성준이가 이미 하긴 했었어.
아, 이미 했어?
어.
아, 그래?
자, 그러면
어, 방금 조태꾸알 완료라고.
어이.
방금?
어.
그래도 해주신 게 어딥니까?
뭐라 하려 그랬지?
구독 두 번 누르면 안 됩니다. 한 번만 눌러야 돼요.
저희 계속.
구독 두 번 누르면 취소되지 않아.
어, 취소돼요.
아, 자꾸 이제 헤어 컬러, 그럼 헤어 컬러 얘기 좀 해볼까요? 자꾸 헤어 컬러를 말씀하시는데 그 궁금증 지금 해소시켜드려요?
아, 나 진짜 못 참겠어.
나 진짜 못 참아.
아이.
나 진짜 못 참아.
오이.
오!
어, 야, 야.
오! 오!
야, 진짜 깜짝 놀랐네.
오! 오!
<laughs> 오케이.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뭐?
미안. 유명아.
성준아.
뭐?
<laughs> 사실
야,
궁금하죠?
사실 가발이었을 수도 있다. <laughs>
나보고 나가래. 현수 헬멧 벗자.
아, 하이바야 그거?
아, 이 중에 이 중에 보통 머리색인데 가짜로 모자 쓴 사람이 있다고?
어, 근데 이렇게 보면 좀 그래 보여.
이야.
아, 이것도 스파이요?
오, 이거 스파이야 이것도?
아, 여러분에게 혼란을 주려고 너무 딱 티나면 되니까.
네, 계속됩니다.
음,
뭐 좋은 추리였어 코난.
그러네, 진짜 좋은 추리였다.
좋다.
딱 그 정도.
안 해줄 거면서.
맞아.
맞아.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어. 하면 우리 그, 어, 아마
아,
불려가요.
원격으로 라이브 꺼지지 않을까.
아마, 네, 아마
갑자기 라이브 시작될 거예요.
갑자기 또 끊긴다.
하면 원격으로 라이브가 꺼질 네.
제가 노래에 맞춰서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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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하면 이제 바로 종료.
음.
라이브가 종료되었습니다.
방금 라이브 종료될 뻔.
어, 그러니까 나 지금 깜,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오케이, 넘어 넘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네. 방금 저기 어, 사무실
아우, 저거 나가시라면서.
나
어, 왜, 왜 또 그래요? 여기 여기는 자기들만의 또 리그 만들고 해야 돼. 저는 절대 블랙이라고요? 당신 어떻게 알지?
아, 아 맞다. 맞다.
그리고 또 저희
맞아, 맞아.
자연스럽게
좋은 얘기 하나 있죠.
다니엘 다니엘.
다니엘.
저희 직속 후배
아, 다니엘.
아 다니엘.
동갑이지만 어, 다니엘 다니엘 동갑이지만
다니엘이.
드디어 데뷔하는구나.
후배다. 어, 후배. Yes.
내가 들어오면
다 나를 따라와 모두 나를 알아봐. Follow me 날 따라와. Fresh, fresh, fresh. I feel it. Fresh, fresh.
내가 들어오면 다 나를
알아봐. 나를 알아봐.
하나 하나
Follow me 날 따라와. Fresh, fresh, fresh. I feel it. Fresh, fresh, fresh.
다니엘이 드디어 데뷔를 했습니다.
Money, fame. Money, fame.
네.
아!
준비됐어요 지금 과열 지금 터질 듯해. 예, 지금 저희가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셨겠지만 저희가 라우드 종료부터 다니엘과 꽤 오랜 시간
One of a kind.
어.
같이 어, 아 같이 연습을 한 건 아니고 이제 회사 내에서 마주치고 다니엘도 오래 연습을 하면서 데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다니엘이 솔로로 가수로 어, 당당하게 데뷔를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또 피네이션의 막내였던
Shout out to 다니엘.
아, 그쵸.
저희들이 둘 이제 뒤에서 두 번째가 됐어요.
아 맞죠. 예.
Shout out to 다니엘.
Shout out to 다니엘. Shout out to 다니엘.
다니엘 형이 저한테 와서 아주 순수하게 물어봤어요.
아,
성준 뮤비 어떻게 찍어야 돼? <laughs> 나한테 아 형 그냥 아니 그냥 편하게 하면 돼 편하게 하니까 어 나 너무 떨려. <laughs> 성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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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춤 너무 어려워. 성준 성준 이거
성준 춤 너무 어려워.
아니 자꾸 선배님이라고 하더라고.
어.
어 선배님.
어, 아, 나 진짜
나 오늘도 지하에서 만났거든.
아 나도 봤어.
성준 뮤비 어떻게 찍어야 돼?
어 형 이러면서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성준.
아, 맞아.
아, 근데 많이 늘었더라고.
어 맞아
네, 연습을 얼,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다니엘이 진짜 이번에 어, 데뷔 곡을 뮤비까지 다 본인이 제작을 하면서 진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엄청 멋있었어요. 어.
그래서 점점 이 친구가 다크서클 이렇게 되고
<laughs> 맞아.
점점 해가.
애가 보면서 불쌍했는데
아니,
점점 해가.
어, 애가 약간 점점 어, 휘
어,
아니 열심히 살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이랬는데.
진짜. 아니, 맨날 내가 다니엘 옆, 옆에 작업실 쓰는데 맨날 갈 때마다 점점 애가 죽어가 봐.
맞아. 맞아.
네.
그래서 고생 많이 한 노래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진짜 많이 들어주세요.
나 노래 좋아요.
지금 음원 사이트로 가셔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다니엘 Fresh.
댓글.
다, 다니엘도 조태꾸알.
네.
Yes.
네.
예.
네.
Fresh 뮤비 많이 보시, 봐주시고.
예.
Yes.
아니 귀여운 친구예요. 요즘에 그 처음 뵙겠습니다로 이제 많이 이렇게
그니까.
맞아요.
나오고 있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나 봤어.
그 박재범 선배님이랑도
어
맞아, 제이팍
하고
봤어 봤어 봤어.
선배님.
타블로 선배님이랑도 하고.
우리도 한번 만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
누구 다니엘?
다니엘 불러 지금.
아, 처음 뵙겠습니다.
다니엘 불러. 처음 뵙겠습니다.
이 친구가 선배님을
아니, 우리는 우리는 아니 우리 자주 뵙겠습니다.
아니 우리 그냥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자주 뵙겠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아,
우리는
아
어, 또
어.
그런가?
뵙네요.
어.
또 뵙네요.
오랜만에 봬요.
<laughs> 또 뵙습니다.
어, 또
또
아 우리
뵙네요.
뵙습니다.
나오면 이십 분 분량 뽑지 진짜.
또 뵙네요.
어, 맞지 맞지.
그치. 아, 아 또
에이, 후배 자식이 빨리빨리 와서 인사드려야지.
아, 우리 나중에 또 우리가 또 Fresh 그거 챌린지도 한번 찍어야지 같이.
아 챌린지도 찍어야지. 빨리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Yes. 맞죠 맞죠.
음.
과연
이미 춤은 사실 데뷔 전부터 다 따놨어요. 이미.
과연 제 밑에 동생은 언제 들어올까요?
아 너 밑에 동생
어,
아직 아,
아, 네가 지금 아예 막내구나.
한 사 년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예 막내. 아, 아예 막내군.
아직 한참.
아, 아예 막내입니다. 제가 아주. 네.
언젠간.
저도 언제 제 동생이 생긴다면 제가 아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본인부터 가시는 게.
아니 한 한 이십 한 두 시간 세워놓고 내가 얘기하는 거지.
와.
어, 어 진짜.
두 시간 전에 거.
왜? 원래 이렇게 하는겨. 네. 두 시간 세워놓고 이제
야.
네,
앉아서 얘기하는 거지.
그래 그래서 성준아 오늘 두 시간 동안 서가지고.
콘뉴스의 꼰성준.
<laughs>
야, 내 말이 말같지 않냐? 막 이러면서 이러면서 막 막내 혼내.
신인은 무조건 <laughs>
선배를 보면 인사를 해야지.
야, 나 때는 말이야. 이러면.
아.
야, 내가 서울에 열다섯 살 올라와서 <laughs> 이러면 이제 어 열다섯 살
서울에 열다섯 살부터 올라와서.
친구도 없이.
얘기 어 열다섯 살 얘기 시작하면 이제 걔는 이제 세 시간 동안 서 있는 거야. 내가 <laughs>
아, 시간이 한 시간 늘었네. <laughs>
어휴. 아니 실제로는 예.
성준이 형들이 뭐라 했었냐고? 아니요, 저희 형들은 안 했어가지고
아니
그니까.
제가 한번 해보려고 이제.
못해요. 예, 못해요.
아, 뭐 해드려요?
<laughs>
<laughs> 에? 아니, 이, 아니 할 거면 한 사 년 전에 했어야 돼.
네. 아, 그래 그래.
아
<laughs>
오케이.
근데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지 우리는.
그렇지.
맞아.
음.
이제 제 밑에 동생들 긴장 타세요.
대머리 아니지?
네.
무슨 소리지?
대머리 아니냐 우리다.
대머리 아니지? <laughs> 대머리 아니지? 아, 아닙니다. 네, 사실 나 사실 삭발 삭자 살짝
대머리.
고민해봤었어?
고민해봤거든.
삭
투표도 받아봤거든.
하지.
투표했는데 꽤 많이 표가 나왔어.
삭발?
오.
한 사 등, 삼 등인가 사 등이었어.
어, 뭐, 멋있을 것 같아.
삭발?
응.
응.
그래?
해줘?
어?
자, 오늘 휘 머리 스타일 제가 바꾸겠습니다. <laughs>
성준이는 대머리도 귀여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 두상이 좀 괜찮아가지고.
그러면 한번 시원하게 다음?
시원하게 한번.
다음 다음에 뭐 삭발?
응. 가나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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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면 진짜 지켜야 돼.
<laughs>
야, 큰일 나. <laughs> 에이.
어, 먼지인가?
나도 아까부터 자꾸 문제였지.
이번 컴백곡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비밀입니다. 왜냐면 알려드리면
왜 말했어?
왜, 왜 읽었냐? <laughs> 왜 읽었냐?
왜 뭐야?
<laughs> 왜 읽었어?
놀리 놀리는 것도 아니고 뭐야?
아 이게 진행 진행성도 이제
그 왜, 왜 읽었냐고.
아,
약간 막아뜨길래
비밀이죠?
비밀.
네, 비밀이죠.
말씀을 드리면 스포가 될 수 있어요.
비밀이긴 하, 비밀이긴 하죠. 그렇죠?
말씀드리면 이제 원격으로 라이브 종료될, 종료될, 네, 종료될 거라서.
네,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 못 드려 못 드리고요.
아, 아, 원래 약간 진짜 아무것도 모르다가 이렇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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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다가 딱 나오는 게 더 재밌잖아요.
음, 그죠. 그런 게 재밌죠 또.
의미도 있고.
지금 너무 약간 스포를 원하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이 딱 저희 걸 만났을 때 그런 아 이런 희열을 느끼는 걸 원하기
충격.
Yes, yes, 맞아요, 맞아요.
때문에 스포는 잠깐 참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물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지만 저희도 정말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맞아요.
네, 그걸 정말 꼭꼭 참고 있기 때문에.
근데 또 그걸 약간 마-, 뭔지 알죠? 그, 그 학교 급식 먹으면 맛있는 거 제일 마지막에 먹는 느낌으로
그래, 그래.
얼쑤.
딱 이제 참았다가 이제 참았다 먹으면 더 맛있다 이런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음,
맞아, 맞아.
좀만 더 참으면 맛있는 게 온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좋습니다.
맞죠, 맞죠.
네.
Tasty.
그, 그리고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저희 더 뉴 띵스 오늘 리뷰를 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더 뉴 띵스가 이제 지금 칠 화가 나왔고 다음 주에도 팔 화가 나올 예정이잖아요, 여러분. 저희 더 뉴 띵스도 이제 많이 또 시청해주시고 저희 더 뉴 식스 유튜브도 아 그리고 더 뉴 식스와 관련된 모든 뭐 소통 플랫폼들 다 많이 좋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쵸? 네.
예, 열심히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댓글.
맞죠? 예.
네.
댓글, 댓글.
몇 화까지 있나요? 비밀입니다.
네.
그것도 비밀입니다.
<laughs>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비밀이고요. 아직 좀 남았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아니, 몇 화까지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니, 응?
어?
에?
아, 갑자기?
모든 시작, 모든, 모든 시작에 끝이 있는데
<laughs> 네. 형의 속마음인가요?
예.
아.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저희 더 뉴 띵스의 칠 화 오늘 나온 것도 많이 봐주시고요, 여러분.
네.
또 우리 재밌는 시간 보냅시다.
음.
네.
뭐 끝인가요, 라이브?
응?
네,
아, 그래요?
네.
뭐, 끝, 뭐 끝났어?
이제 종료를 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벌써.
맞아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서 또.
아.
아, 맞네.
네네.
가야 되는구나.
네.
자, 잠깐만.
늦었다! 빨리 가자!
여기 뭐가 하나 올라왔어.
뭐.
뭐?
우경준 단독 소감.
네.
그런 게 있었어?
음.
<laughs>
아, 그렇네요.
그럼 당신 오늘 한마디 해가지고
단독 소감 주세요.
단독 소감이요?
아, 맞네요.
하고 끝내자.
그래, 단독 소감 정도 해.
단소, 단소.
경주 얘기하고 끝냅시다.
재밌었어요.
아.
Yes.
오케이.
와.
짧고 없다.
Peace out.
아.
이제 묵직하다 묵직해.
간결하다.
원래 이게 어, 이게 진심이 담긴 한마디가 중요한 거라고. 네, 이렇게 횡성수설하는 것보다 낫다.
좋습니다.
네.
마무리.
아, 마무리인가요?
뭐야? 네. 그럼 지금까지 더뉴식스였고 여러분. 앞으로 공개될 더 뉴 띵스랑 상영회랑 우리 새로 나오는 앨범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Yes.
네.
저희 더뉴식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